정치, 특히 정당 정치주의는 매우 극단적으로 이념 이기적이어야 합니다. 이렇게 국가가 좌익판, 빨갱이판에서 위기 상황이면 중도로 바로미터를 이 나침반을 꼽았다고도 우양우해야 됩니다. 강력하게 세결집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스펙트럼이 강력한 국익 위주 코리아퍼스트, 이게 어떻게 보면 정당 어젠다여야 한다는 거죠. 근데 대한민국 보수당이라는 이 씨발 새끼들이 어떤 식이냐? 빨갱이들은 지들한테 표줄 생각이 없는데 이 씨발놈들은 빨갱이도 설득시켜서 지그들 정당 지지하게끔 만들겠다고 하고, 그동안 지들의 밑거름이 되어 있던 우리 같은 우익들을 개 족같은 족밥 취급을 합니다. 본척도 안 해. 지지 기반을 위한 정치를 해야 돼요. 근데 이 족같은 새끼들은 뭐냐? 우리는 무시해요. 지들한테 표 주고 돈 준 우리는 무시를 한다고. 이 새끼들은 뭔 생각이냐? 개지랄 해봐야 저 씨발 영감탱이들 저 새끼들 어차피 선거하면 우리 뽑아요. 그래놓고 얘들은 뭐냐? 외연 확장이라는 개 씹소리를 하면서 중도라 하느니 혹은 또 뭐야 저 빨갱이 새끼들 좌익적 좌양자를 한단 말이지. 그러니 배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. 우파가 굳건하게 어떤 세력을 구축하고 나서 중도를 쳐다보는 겁니다. 대줄맘도 없는데 우파도 어떻게 결집을 못 시키는 개 조병신 새끼들이 중도를 갖다가 가랭이 벌려래. 이런 씹새끼가 어딨어요?